안녕하세요, 히트입니다. 이번 영상은 와이프 캐릭 원기옥입니다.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전에 와이프 캐릭 모아둔 걸 진행하면서 스펙업을 했었는데요. 그동안 또다시 엄청 모아놨더라고요. 어떻게 하나도 안 까고 죽어라 모으기만 하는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제가 폴드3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해상도 조정을 하고 찍었어야 됐는데 깜빡하고 그냥 영상 녹화를 해서 화면이 작게 보이는 점, 목감기가 조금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처음은 악세 강화를 먼저 진행했습니다. 악세 상자 50몇 개를 모아놔서 6강을 노리고 진행을 했는데요. 6강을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호른이나 문장이 6강 옵션이 괜찮은 것 같아서 둘 중 하나 혹은 두 개 다 6강이 뜨길 바라면서 진행을 했습니다. 각각 5강이 두 개씩 사이좋게 떠줘서 최소 6강 하나는 건질 줄 알았는데 아쉽게 전부 터지더라고요. 악세 쪽은 무과금이 나버렸네요. 다음은 소환권 모아둔 걸 진행했는데요. 일반 소환권도 엄청나게 모아뒀었는데 일반 소환권까지 영상에 담기엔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반 소환권과 별로 중요하지 않은 룬 가오석 소환권은 미리 다 뽑기를 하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근데 가오석 소환권에서 영웅 가오석이 나오더라고요. 제물로 깠던 건데 뭔가 찝찝한 기분으로 나머지 변신, 탈것, 무기형 뽑기를 진행했습니다. 역시나 영웅 한 장 구경 못하고 뽑기도 끝이 나버렸습니다. 다음으로는 금상자를 오픈했습니다. 저번 금상자에서 장신구도안을 얻어서 천둥벨트를 만들었었는데요. 이번에도 23개나 안 까고 모아놨더라고요. 23개면 도안 완제가 하나쯤 나올 것도 같았는데 금상자까지 망해버렸습니다. 와이프 캐릭은 추캐릭이었는데 제가 똥손인 건지 그동안 너무 잘 나왔던 건지 어느덧 합성만 남은 상황이더라고요. 무기형은 영웅이 없는 상황이라서 희귀까지만 미리 합성을 했고요. 아바타와 탈것은 전설 도전까지 있어서 영웅 합성까지 진행을 했습니다. 무기형상 희귀장판이라도 3장이 깔려서 다행히 완전 생 무과금은 면할 수 있었는데요. 와이프 눈초리가 조금은 풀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영웅 탈것과 아바타 합성해서 한 장씩 성공을 했는데요. 수량도 많지 않은데 왜 중복만 나오는지, 아바타는 한번 돌리기까지 했는데도 중복이 나와서 그냥 확정을 했습니다. 모아둔 것 대비 너무 나온 게 없어서 눈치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하다 보니 벌써 마지막 하이라이트만 남겨둔 상황이었습니다. 영웅 무기 영상, 전설 아바타, 전설 탈것 딱 3발 남은 상황이고 무기 영상 희귀장판 3개 외엔 올 무과금이라 뭐라도 좀 더 떠주길 바라면서 간절히 진행을 했습니다. 무기 영상은 영웅도전이 총 3번이었는데 다 실패했을 때는 진짜 이번엔 망삘인가 싶었는데 다행히 전설 아바타가 떠주더라고요.
근데 웬걸 전압 2장 보유 중인데 중복이 떠버렸습니다. 재수가 좋은 건지 없는 건지 참. 그동안 모아둔 다이아와 거래소 판매된 것 다 털어서 제법을 한번 돌려 보호의 마그니 팔라딘 전압으로 확정을 했습니다. 전압이 떠서 전탈 도전은 안 할 줄 알았는데 무기도환 제물로 전탈도 그냥 도전해보자고 해서 진행을 했고 결국 무기도환과 전탈은 실패로 끝나게 되었습니다. 그래도 완전 무과금이 나면 와이프가 많이 현타가 왔을 것 같은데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전압은 3번 도전해서 3번 다 성공을 했네요. 전압이 떠서 그래도 와이프 기분이 좋아졌는지 다시 열심히 모아보겠다고 합니다. 안 그래도 팔라딘 해보고 싶었다고 팔라딘 쪽 세팅하는 재미로 당분간 즐겨보겠다고 하네요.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과금 나면 모은 시간과 노력 대비 현타가 세게 올 것 같아서 바로바로 까는데 나도 모아서 해봐야 되나?